예, 안녕하십니까. 진주남가람 부동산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진주시 집현면 덕오리, 진주 시내에서 가까운 어, 농지 되겠습니다. 예. 어, 중부농협 창고 부근에 있는 농지 되겠습니다. 예, 가깝습니다. 시내에서. 어, 농업진흥구역 생산녹지 답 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예, 평수로 환산하면은 오백구십 평 되겠습니다. 예. 예, 진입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접근성이 좋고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저 진주시 집현면 덕오리 중부농협 창고 부근에 생산녹지 답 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여 일대 뭐 덕오리, 단목리, 월하리, 농지, 하우스, 어, 꽤나 예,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예, 위치 좋고, 예. 자, 오늘의 매물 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 오백구십 평 되겠습니다. 현재 공시지가 평수로 십사만 육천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일대 하우스 놔두고 땅만 봤을 때 한 평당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우리 매물 공시지가 십사만 육천 원, 예. 시세 삼십만 원. 예. 자, 급매로 나온 매물 되겠습니다. 관심 깊게 한번 봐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 평당 이십삼만 원 내어놨습니다. 이십삼만 원, 오백구십 평. 예. 곱하기 하게 되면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예. 아주 급매죠. 예. 위치 좋고 농업진흥구역의 생산녹지 답 되겠습니다. 예. 양면각지, 예. 삼각형 땅이지만 땅이 큰지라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위치 좋고, 예, 시내 가깝고, 예.
귀한 땅 되겠습니다. 예. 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우리 농지 급매 한 평당 이십삼만 원, 일억 삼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